다이소 탄이 왜 많이 길어졌는지는 모르겠지만 길어진, 길어진 걸 여러분도 아시니까 길어졌다고 치고, 아, 두 번째 다이소 탄입니다. 두 번째 다이소, 아, 다이소, 다, 다, 다이소 깡입니다. 아, 왜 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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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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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클립. 클립, 아니, 아, 클립 통에 이걸 넣을게요. 저, 저번에 다이소 깡을 못했는데. 저번 다이소에서 산 거를 넣어줄게요, 일단. 요거, 예쁘게. 안 돼. 오, 들어간다. 아니야, 안 예뻐. 이거 원래 두고. 아이, 진짜. 이거 안, 안 넣어. 귀엽습니다. 대충, 아니, 꼼꼼히 여기다 두고요. 어, 요거는 예리곤듀. 예리곤듀? 예리곤듀 물, 물 먹을 때, 물 먹을 때 쓰도록 하겠습니다. 물통, 물통. 예리곤듀에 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. 오, 이게 더 귀여운데? 어, 이거. 그럼 요것도 아주 만족. 어, 일단, 어, 치우고. <coughs> 요거는 일단 저번에 샀던 거. 진짜. 얘 이렇게 두 개는, 이 세 개는 잘 열리는데 이 사과가 잘 안 열려. 근데 이 마늘통은 잘 잘 열리고, 얘 잘 열리고. 마늘통이 진짜 잘 뻑뻑하지 않고 잘 열리는 것 같아. 좀 풀어. 이게 풀어 확실히 소리가 짱짱하게 잘 납니다. 저 목소리가 너무 <clears throat> 어, 일단, 어, 일단, 여기에 넣을 거, 일단 지금은 없으니까 지금은 패스하도록 할게요. 이게 나와 있었습니다, 여러분. 이 뒤에 이게 엄청나게 폭신폭신해요. 여기 자석이 있고요. 어, 일단 매직 같은 게 있나요? 가져올게요. 얍! 여러분, 제가 미래에 제가 편집했겠지만 지금 보드아크 가져왔거든요. 이 테이프 예전에 제가 붙여놓은 거, 어, 왜인지 모르지만 이, 이만큼은 클립이 쌓여있어. 와, 이거 진짜 저 진짜 놀랬어요. 아니, 지금 요것도 힘들게 들어갔는데 이만큼이 남아있어요. 와, 진짜 너무 이걸 잘 넣어볼게, 어떡해. 야! 야, 잠깐만. 이거 안 들어가는데? 이거 양심하냐고. 여러분, 살면서 이런 경험은 처음을 겪은 김유리입니다.
에휴, 근데 보관할 데 없는데 이거 살짝이라도 누르면 이거 나올 것 같은데? 이거, 이거, 이거 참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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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, 난, 난관 봉착, 난, 난, 어, 어, 이거 어쨌든 이거. 이거 집에서 이거 실수로 툭 쳤다가는 난린데? 이제, 이제 조금씩 양이 줄, 줄, 어후, 줄어들 거야. 줄어들겠지? 그나저나 이 통 너무 예쁘네요. 일단 빨리 하, 하나, 하, 하, 하던 거 해볼게요. 김율의 브이로그 구독. 짱짱하게 잘 쓰십니다. 지우개가 없어. 지우개도 살 거가 있나? 어쨌든 아주 어후, 짱짱하게 잘 쓰십니다. 일단 이건 빨리 패스해, 빨리. 지금 할 게 아직 많다고. 지 케이스에 뭘 넣을까? 지금 클립은 양이 너무 많고. 어, 어 모양통 스타일통이야. 어, 심지어 불투, 아, 불투하잖아. 대박인데? 대박, 너무 이뻐요. 근데 그래서 사실 이것도 잘, 아, 근데 이건 너무 딱딱하다. 너무 만족합니다. Very good! <laughs> 일단, 어, 지금도 다음 타에서 만날게요. 안녕.